몇 살이세요?
23살이요.
어허. 군대는요?
나왔습니다.
어허.
군대 다녀오셨나요?
왜요?
물어보길래요.
저 군대 갔다 온 사람 같아요?
네.
진짜요?
예.
진짜로?
예.
왜요? 어떤 게요?
느낌이 그래요.
느낌이요?
예.
진짜 너무 서운해요. 아, 정말. 나 내 카메라 같은가? 내 목소리? 저 여잔데요?
틴트 뭐 쓰세요?
저 틴트 안 쓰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예.
아니, 다 화장품 물어보네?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씨, 기분 나빠. 그니까 이미 내 카메라가 확정 지어놓은 것 같아. 되게 건조해졌어. 나 마이크가 문제인 건가? 목소리가 문제인 건가? 삐쳐서 말 안 해야겠다.
진짜 여자예요?
네, 진짜 여자라고요.
우프.
<laughs> 왜요?
설레서요.
저 지금까지 남자라고 생각하셨잖아요. 지금도 남자라고 생각하고 있죠?
예.
알겠어요.
예.
그럴 수 있죠.
연예인 누구 닮으셨어요?
저요? 저 솔라 닮았어요.
예.
솔라랑 아이유.
정신 좀 차리십시오.
진짠데.
네.
너무 서운해요. 아, 무서워. 너무 서운해요.